이천이십오 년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누가 투표하고 어떻게 투표하고 그 결과는 어디로 향하게 되는 걸까요? 선거의 모든 것, 서경석의 선거정보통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그때 사전투표를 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문득 이런 궁금증이 들었어요. 사전투표를 한번 하고 나서 선거일에 투표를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한 사람이 투표를 두 번 하는 건데 그걸 막는 방법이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한 사람이 두 번 투표할 수 있다면 그 결과는 과연 공정할까요? 우리가 믿는 한 사람 한 표, 평등선거의 원칙, 그 원칙은 누가 어디서 어떻게 지키고 있을까요? 사전투표를 하고 선거일 투표까지 한 번 더, 그런 일이 가능하다면 선거의 신뢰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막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중복 투표를 차단할 수 있는데요. 오늘 그 해답을 알아봅니다. 바로 선거인 명부입니다. 선거인 명부는 투표할 수 있는 사람들의 정보가 기록된 공식 명부입니다. 이름, 주소, 생년월일 등 인적사항이 포함되며 선거권이 있는 유권자만 이 명부에 오를 수 있죠. 선거가 있을 때마다 구시군청에서 선거일 기준 십팔 세 이상 주민의 정보를 취합해서 작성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사전투표 후 선거일 투표까지 가능한 걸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아니오. 우리나라는 사전투표에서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통합선거인 명부는 선거인 명부의 전산자료 복사본을 이용해서 하나의 선거인 명부로 작성한 것인데요. 전국 어디에서 투표를 하든 실시간으로 통합선거인 명부에 연결되어 사전투표 기록은 즉시 반영되고 선거일 투표 시 사용하는 종이 선거인 명부에는 사전투표를 한 날짜와 사전투표소 명이 기록됩니다. 따라서 선거 당일 투표소에서는 선거인 명부를 확인하여 이미 투표를 하신 분께는 투표지를 나눠드리지 않으니까 중복투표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선거인 명부에 허위의 선거인을 기재하여 투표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음, 불가능합니다.
일단 선거인 명부는 구시군청이 작성하기 때문에 악의를 가지고 허위 선거인을 기재하는 게 불가능하지요.
그러면 만약에 제 정보가 잘못 등록돼 있다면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대비가 되는 건가요?
선거인 명부는 모든 선거권자가 열람할 수 있으며 기재된 정보가 틀렸거나 누락됐다면 이의 신청을 통해 정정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명부가 있어야 정확한 투표가 가능한 법이니까요. 또한 투표 과정에서 신분증 제시를 통한 본인 확인을 진행하기 때문에 허위의 선거인이나 사망자가 투표할 수는 없습니다. 선거인 명부를 통해 투표권을 가진 사람만 정확히 한 표를 행사하도록 설계돼 있지요. 우리가 행사하는 소중한 권리 투표, 그 시작엔 유권자의 이름을 올린 선거인 명부가 있고 그 뒤엔 열람과 정정, 본인 확인 등 다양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평등선거의 원칙, 당연하지만 중요한 원칙을 선거관리위원회를 비롯한 다양한 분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선거정보통에서 알아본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선거관리위원회가 공정하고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지금까지 서경석이었습니다.